사랑한다 연세, 사랑한다 연세, 내 가슴 속에 영원히 남을 사랑이여라.
2025 연세상경인의 밤 본격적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올해도 진행을 맡은 KBS 아나운서이자 경영학과 10학번 김종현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경영학과 13학번 노경현입니다. 반갑습니다.
다가오는 새해에도 우리 동창회가 동문 여러분들의 든든한 울타리가 되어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SCL 헬스케어 그룹 회장이자 연세대 총동문회 회장이신 이경률 동무님의 따뜻한 축사를 여러분의 따뜻한 박수와 함께 만나보겠습니다.
아주 좋은 그런 저녁 식사 시간을 가질 수가 있어서 다시 한번 감사 말씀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연세대학교 윤동섭 총장님께서 축하 말씀을 영상으로 보내주셨습니다. 함께 확인하시죠.
사랑하고 존경하는 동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연세대학교 총장 윤동섭입니다. 한 해의 끝자락에서 동문 여러분께 마음을 전할 수 있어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동문회를 위해 헌신해 오신 회장님과 임원진 여러분의 노고에 깊이 감사드리며 오늘 함께 하신 모든 동문 여러분께 따뜻한 인사를 올립니다.
오늘 이 자리에 가장 또 설레는 마음으로 앉아있을 2025년 국가고시 합격생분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2025년 한 해 동안 이뤄낸 눈부신 성과를 영상과 함께 여러분께 소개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2025 정기 총회를 개최했는데요. 경영구사 대한제강 오치훈 회장이 제29대 동창회장으로 만장일치로 선출되었습니다.
초헌학술상 시상식 차례입니다. 자랑스러운 연세 상경인상 시상식을 진행하겠습니다.
업앤다운 퀴즈 타임입니다.
우리 다 함께 위하세 위하세 위하세.
있잖아 난 너에게 웃으며 매일 인사를 건네. 어쩌면 뒷모습은 외로운 인형일지도 몰라.
머물지 못할 이 떨림에 거짓 같은 이 시간에 성장통만은 아니겠죠. Oh, oh, oh.
사랑한다 연세, 사랑한다 연세, 내 가슴 속에 영원히 남을 사랑이여라.
아홉은
아홉은
연세를
연세를
사랑한다.
자, 그럼 이번에 아홉과 함께 이 경품 추첨 워밍업 시간을 가져보려고 하거든요.
이예슬 동무님.
개인적으로 부럽네요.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가수 박정현입니다.
싫어 사랑을 만드는 길 소리 없이 내 마음을 채우고 싶어요.
한세를 지켜온 민족의 헌 진리와 자유심 모습 뒤편에 우뚝한 꿈과 같이 굳세고 슬기에 영원하여라. 아, 연세 연세 내 사랑아 형제자매 내 사랑아.
연세! 연세! 아카라카! 아라치 아라초 아라치치 초초초 랄랄라 스숨바 연세 선수 라플라 해연세야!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하세요. 경제학과 14학번 기한승인데요. 이렇게 좋은 자리에 함께할 수 있게 돼서 너무 좋았고 저희 경제 9반 14학번 동기들이랑 함께해서 더 특별한 자리였던 것 같습니다. 연대상도 화이팅!
저는 21학번 김상민입니다.
저는 21학번 유채원입니다.
처음 참여해보는데 되게 뜻깊고 아주 재밌는 시간이었습니다.
좋은 분들도 많이 뵙고 경품도 받게 돼서 <laughs> 너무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도 받았습니다.
저는 연세대학교 경영학과 13학번 이재진이라고 합니다. 오늘 연세 상경인의 밤 송년회를 맞이해서 오랜만에 존경하는 선배님과 또 사랑하는 동기들과 또 후배님들 이렇게 한 번에 만나 뵙고 좋은 시간 가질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또 박정현 가수님 같은 또 평소에 뵙기 힘든 분들의 멋진 공연도 볼 수 있어서 더더욱 좋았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 02학번 황칠상이라고 경영학과 황칠상이라고 합니다. 네, 오늘 연세 상경인의 밤 저는 졸업하고 처음 참석했는데 너무 동문들 같이 모여서 기분도 너무 좋고 마지막 행사까지 너무 의미 있고 좋았습니다. 이런 행사 앞으로도 많이 참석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공구학번 경제학과 이누리입니다. 오늘 연세 상경인의 밤 저 처음으로 참여하는데요. 되게 기대했던 것보다 더 재밌고 되게 뜻깊었습니다. 오랜만에 학교 학우분들이랑 같이 함께하니까 다시 학창 시절도 생각나고 네, 좋았습니다. 네, 다들 메리 크리스마스 하세요.
내 가슴 속에 영원히 남을 사랑이여라.